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8일 주요 뉴스입니다. 엿새째 눈에 갇혀버린 서해안의 폭설로 인해 고속버스 운행이 연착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서해안 지역의 폭설로 인삼 재배 농가들의 피해는 더욱더 늘고 있습니다. 지난 5일부터 이틀간에 걸쳐 제3회 당진시장배 전국 장애인 볼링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당진시 어촌계장협의회와 평택 당진항 물류협회가 어려운 이웃 돕기에 나섰습니다. 충남도가 추진 중인 금강지천 백리 수산자원 조성 사업이 내년부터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당진시 보건소가 지역 주민의 건강 증진을 위한 다양한 사업들로 충남도로부터 우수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충남도가 도내 건설 경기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 뉴스 이화정입니다. 엿새째 이어지고 있는 서해안 지역의 폭설로 고속버스가 연착돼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예상 시간보다 30분에서 1시간가량이 지연됐다고 하는데요. 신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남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최고 27.5cm에 이르는 폭설이 내려 고속버스가 연착돼 주민 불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12월 초부터 계속된 폭설로 눈이 얼어붙으면서 차량들의 거부 운행이 계속된 것입니다. 이 때문에 버스를 이용하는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물론 버스 이용객들은 버스 이용을 포기하는 등 최소 1시간 이상을 기다려 이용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주말을 맞아 외지로 떠나려던 주민들은 당진 시외 고속버스 터미널로 몰렸으나 폭설로 인해 운행이 2시간 넘게 지연돼 극심한 불편을 겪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에서는 정체로 인해 버스와 승용차 11,000여 대가 20시간이 넘게 고속도로에 갇혀있는 등 운전자와 탑승객들을 지옥 같은 밤으로 보냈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제설 작업을 위해 경부와 중부고속도로 일부 구간의 통행을 차단했으며 대전을 중심으로 한 경부와 중부 등의 20개 IC의 차량 진입을 통제했습니다. JIB 뉴스 신지입니다.
계속되는 서해안 지역의 폭설로 인삼 재배 농가들의 피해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인삼밭에 피해가 집중된 것은 재배 농민들이 겨울 채비를 제대로 마치지 못한 상태에서 일찍 폭설이 내렸기 때문입니다. 화면에서 보도합니다. 당진과 서산 태안 지역의 인삼 재배 농가는 며칠간 계속되는 폭설로 인해 심각한 피해 상황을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번 폭설로 당진시 166세대, 서산시는 395세대, 태안군은 219세대 등 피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충남지방경찰청은 이번 서해안 폭설로 인해 피해를 입은 피해 지역에 경찰 200여 명을 투입해 제설과 피해 복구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번 복구 작업은 12월 1일부터 시작된 폭설로 주저앉은 인삼재배 시설 등의 피해 지역에 경찰력을 투입했습니다. 이들은 붕괴된 시설물 철거와 제설 작업을 지원하는 등 폭설 관련 피해 복구 활동을 벌였고 경찰관들의 복구 지원으로 피해 주민의 근심을 덜어줬습니다. 한편 충남지방경찰청은 앞으로도 폭설 피해 지역에 대해 지속적으로 경찰력을 적극 투입해 피해 복구 활동 전개로 피해를 입은 주민들의 시름을 덜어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JIB 뉴스 이화정입니다. 지난 주말 동안 제3회 당진시장배 전국 장애인 볼링대회가 펼쳐졌습니다. 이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참여했습니다. 오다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5일 개회식을 시작으로 지난 5일과 6일 이틀간에 걸쳐 당진 해나루 볼링장과 대호 볼링장에서 230여 명의 선수와 관계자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3회 당진시장배 전국 장애인 볼링대회가 펼쳐졌습니다. 당진시 장애인체육회가 주최하고 충남장애인볼링협회 당진시지부가 주관한 이번 볼링대회는 각 종목별 개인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선수들은 대회에 참가함으로써 좋은 경험을 쌓고 자신의 기량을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자신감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한편 당진시장 장애인체육회는 2013년 창립 이후 지난 11월 당진 해나루 볼링장에서 120여 명의 선수 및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2014 전국장애인 볼링동호회 최강전을 펼쳤습니다. JIB 뉴스 오다솜입니다.
연말연시를 맞아 당진 어촌계장협의회와 평택 당진항 물류협회가 어려운 이웃을 돕고자 성금을 기탁했습니다. 당진 관내 곳곳에서는 이런 훈훈한 소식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올겨울은 서로를 돕는 마음으로 따뜻하게 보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신지희 기자입니다.
당진시 어촌계장협의회와 평택 당진항 물류협회가 어려운 이웃돕기에 나서 한팔을 녹이고 있습니다. 시에 따르면 평택 당진항 물류협회가 당진시를 방문해 이웃돕기 성금 500만 원을 기탁한 것을 비롯해 어촌계장협의회가 186만 4천 원을 기탁했습니다. JIB 뉴스 신지입니다.
충남도가 삼농혁신 핵심 사업으로 추진 중인 금강지천 백리 수산자원 조성 사업이 내년부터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도합니다.
충남도가 삼농혁신 핵심 사업으로 추진 중인 지천백리 금강 목장화 사업이 내년 청양 지역에서 개선 사업을 시작으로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도는 지난 7일 금강수계인 지천에서의 자원 조성과 이용 방안 등을 포괄적으로 제시한 금강 목장화 사업 기본계획 수립을 마무리하고 사업을 가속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도는 기본계획 수립을 위해 지난해 7월부터 올해 11월까지 한국수산자원관리공단에 연구 용역을 위탁했습니다. 지난달 공단이 제출한 최종 보고서를 토대로 기본계획을 완성했습니다. 수산생물들의 원활한 통행을 위해 기존에 설치한 보 36개를 30개로 축소하고 인공보를 철거하거나 돌보로 교체할 것을 조언했습니다. 이외에도 공단은 지천 탐방로 조성을 위해 징검다리와 물레방아, 뜬다리 데크의 조성 등을 위한 지천 생태원 건립도 추진 방안으로 제시했습니다. 도는 이번 연구 용역 결과를 반영해 지천 백리 금강 목장화 사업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기존 지천 생태하천 조성 사업과 고향의 강 조성 사업 등과 최대한 연계해 추진할 방침입니다. 도내에서 유일하게 24시간 출동대기 시스템을 갖춘 당진보건소가 충남도로부터 우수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올해만 23건의 응급출동을 하는 등 응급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을 향상해 호평을 받았습니다. 오다솜 기자입니다.
당진시 보건소가 지역 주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추진한 다양한 사업들이 충남도로부터 우수평가를 받으며 보건행정을 선도하고 있어 주목되고 있습니다. 시에 따르면 당진보건소 산하 19개 보건진료소가 지역 특성에 맞는 66개 특화 사업을 추진한 결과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이 부분에서 2년 연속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으며 정신보건 분야에서는 최우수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당진시의 19개 보건진료소는 노인 인구 비율이 높다는 인구적 특성을 고려해 자살 위험에 노출된 어르신들을 위해 웃음치료와 원예치료와 같은 정서관리 프로그램과 정신교육 및 미술치료교실 등을 운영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충남 도내에서는 유일하게 24시간 출동대기 시스템을 갖춰 올해만 23건 응급출동을 하는 등 응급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을 향상해 호평을 받았습니다. JIB 뉴스 오다솜입니다.
충남도가 도내 업체의 하도급 확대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오다솜 기자가 전합니다.
충남도 종합건설사업소는 지난 5일 사업소 회의실에서 도내 건설공사 대표와의 간담회를 갖고 도내 업체의 하도급 확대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대한전문건설협회 충남도회 관계자와 시공사 대표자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실시공과 청렴실천을 다짐하고 침체돼 있는 지역 건설 경기 활성화를 위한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남광현 도종합건설사업소장은 원도급자의 저가 하도급 방지를 비롯해 겨울철 공사장 안전사고 예방과 하도급 대금 등 체불 방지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도지역 건설산업 활성화 지원 조례에는 지역건설산업체의 공동도급 비율 49% 이상과 하도급 비율 60%를 지역민에게 우선 고용하고 지역 생산자재 및 지역건설 장비 우선 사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충남 지역 단신 뉴스 짚어보겠습니다.
충청남도의 최근 10년간 소비자 물가지수가 9개 도 중 가장 높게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전은 33% 상승하면서 전국에서 네 번째를 차지했고 충북은 33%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는 가구에서 일상생활을 영위하기 위해 구입하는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 변동을 측정하기 위한 지수입니다. 충남 서산과 태안 지역에 폭설이 내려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서산시의 한 수산시장 처마는 갑자기 내린 폭설로 무너졌으며 갈산동에 위치한 A모 씨 집 우사 지붕이 무너져 내리는 등 서산 지역에서는 모두 7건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당진경찰서는 보안협력위원회와 지난 4일 북한 이탈 주민 33명을 초청해 송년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북한 이탈 주민 33명에게 위문금을 전달하고 북한 이탈 주민의 정착 과정에서 애로사항에 대한 대화를 나누며 격의 없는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충남 소방 공무원들의 음주운전에 대한 경각심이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징계 원인 가운데 무려 54.1%가 음주운전에 의한 처벌을 받은 것으로 확인되면서 안전의식 없는 소방이라는 멍에를 안았습니다. 4일 오인철 충남도의회 의원이 충남소방본부로부터 제출받은 3년간 징계 처분 현황 자료에 따르면 총 37건이 적발됐습니다. 홍성군은 충남도 내 15개 시군을 대상으로 한 2014 회계연도 지방세 체납액 징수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평가는 2014 회계연도 지방세 체납액 징수 실적과 전년 대비 체납액이 증감 실적 등을 반영한 결과로 군은 상반기 종합세정평가 우수상에 이어 연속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오늘부터는 전국의 낮 기온이 영상권에 진입하면서 추위가 한결 풀릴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그래도 평년보다 추우니까 항상 옷은 따뜻하게 입고 다니셔야겠습니다. 오늘 오전 사이에 곳곳에는 눈 소식이 있습니다. 최고 5cm가량 다소 많은 양이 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지역별 날씨입니다. 당진 지역 아침 기온 영하 3도 보이겠고 낮 기온 4도 보이겠습니다. 아산과 천안 지역도 영하 3도에서 낮 기온 4도 보이겠습니다. 보령과 서천 지역 영하 1도에서 낮 기온 5도 되겠습니다. 계룡과 금산 지역 영하 3도에서 낮 기온 4도 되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는데요. 이번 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목요일부터 전국적으로 눈 또는 비가 오겠습니다. 이번 주는 대체로 평년 기온보다 낮아 추위가 계속 이어지겠는데요. 항상 보온에 신경 쓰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서해 중부 해상의 물결은 앞바다 0.5에서 1m, 먼바다 1m에서 1.5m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